소위 과학이라고 일컫는 분야 중에서도 인간의 정신에 관련된 과학들을 이용하여 사단이 노리는 결과는 실로 놀라운 것이다. 바로 이러한 점에서 사단은 뱀처럼 살그머니 기어들어와 하나님의 사업을 타락해 한다. 과학 분야를 통한 사단의 이러한 침투는 교묘하게 꾸며진 것이다. 골상학, 심리학, 최면술 등의 경로를 통하여 사단은 이 세대의 인간들에게 더욱 직접적으로 접근하고 있으며 은혜 시기가 끝날 무렵에 나타날 그의 독특한 능력을 가지고 역사하게 될 것이다. 허다한 인간들은 이러한 방법으로 중독되었으며 불신에 이르게 되었다. 한 인간의 정신이 다른 인간의 정신에 얼마나 쉽사리 영향을 끼치는가를 너무도 확실히 믿고 있는 사단은 모든 유리한 기회를 엿보고 있으며 스스로 환심을 사기 위하여 사방팔방으로 활약하고 있다. 이러한 과학 분야에서 연구하는 자들은 저들 자신이 확인할 수 있는 위대하고 선한 사업들을 이러한 과학의 힘을 빌어서 행함으로 말미암아 이런 것들을 극구 찬양하면서도 저들 자신은 자기가 품고 있는 악의 세력에 대하여 너무도 모르고 있다.
사단은 수천 년 동안 인간의 정신 가운데 있는 온갖 요소들을 실험하여 왔으며 그는 그 분야에 대해서 너무도 잘 알게 되었다.
이 마지막 날에 있어서 사단은 그의 음험한 활동을 통하여 인간의 정신을 자기 자신의 정신과 연결지어가고 있으며 자기 자신의 사상에 물들게 하고 있다. 사단은 이 일을 감쪽같이 속이는 방법으로 행하고 있기 때문에 그의 지도를 받는 자들은 사단의 뜻에 의하여 이끌리고 있다는 사실을 모르게 된다. 마귀는 심리학의 대가. 놀라운 지적 능력에 어느 인간도 미칠 수 없는 열정적인 연구력을 가진 그는 인간의 정신세계에 실로 어마어마한 미로를 파놓았습니다. 선과 악, 의와 불의의 경계를 매우 모호하게 만들어 마음의 경계병들이 피아를 구분 못하고 문을 열어주도록 성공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많은 경우에 속는 줄도 모르고 속고 있어요. 우리가 구주만 의지하며 모든 생각과 감정을 저 마음속 가장 깊은 동기 하나라도 굴복하여 주님께 드리지 않으면 우리는 안전하지 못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베드로에게 당신 앞에 직면한 시련과 고통의 시기를 알려주었을 때 베드로는 주여 그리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에게 미치지 아니하리이다라고 대답하였다. 그때 구주께서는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고 명령하셨다. 사단은 베드로를 통하여 말하고 있었고 베드로가 유혹자의 한 역할을 담당하게 되었던 것이다. 베드로는 사단의 임재를 전혀 생각조차 하지 못했으나 그렇습니다. 자신이 누구의 생각을 대변하고 있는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기만자의 정체를 간파할 수 있었고 주님께서 베드로를 꾸짖는 가운데 진짜 원수인 마귀에게 말씀하고 계셨던 것이다.
그리스도께서 열두 제자에게 말씀하시면서 가룟 유다에 관하여 너희 중에 한 사람은 마귀니라 하고 말씀하셨다. 때때로 구주께서는 지상 봉사의 생애를 가운데 사단의 더러운 영이 인간을 사로잡을 때 인간의 형체로 나타나게 되는 그의 대적을 만나셨다. 오늘날에 있어서도 사단은 인간의 정신을 점령해버린다. 귀신 들리는 상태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사람 보기에 이성도 판단도 정상이지만 완전히 사단의 사상에 젖어 그의 생각을 말하고 행동하게 되는 것. 아, 점령당한 사람이 얼마나 많은가요? 유다뿐 아니라 베드로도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에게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이런 말이 우리 생각에는 교양 있고 배려하는 말이므로 그게 마귀의 속삭임이라고는 생각조차 하지 못합니다. 나 자신이 하나님의 사업에 종사하면서 여러 번에 걸쳐서 사단에게 사로잡힌 사람들을 만나보았다. 나는 주의 이름으로 악한 영을 꾸짖었다. 사단이 인간의 정신을 점령하는 것은 강제로 하는 것이 아니다.
사람들이 잠들어 있을 때에 원수가 교회 안에 가라지를 심어놓는다. 사람들이 영적으로 잠자고 있을 때에 원수는 그의 죄악적인 사업을 성취시킨다.
사단은 자기 부하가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 그는 마음에 뿌려진 좋은 씨를 빼앗는다. 남녀들이 이러한 상태에 빠졌을 때, 즉 저들의 영적 생활이 계속적으로 하나님의 영의 인도를 받지 않을 때, 사단은 저들이 자기의 정신으로 물들게 할 수 있으며 저들은 자기의 일을 하도록 유도할 수 있다. 나는 하나님의 인정을 모든 행동을 생애에서 제거하기를 간청하는 우리는 지구 역사의 종말에 점점 가까이 이르고 있다.
받지 못하는 바이다.
전쟁은 나날이 치열해지고 전개되고 있다. 우리가 계속적으로, 다시 말하면 매 순간마다 삶의 모든 하나님의 영의 인도를 받도록 우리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부정하지 않으면 사단의 정신으로 물들게 된다는 것입니다.
단계마다
이런 일이 어찌 가능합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을 완전히 의지하지 않고는 안전하지 못합니다. 아침에 기도하고 하루를 시작했나? 말씀을 읽었나? 몇십 분 몇 시간을 주님께 드렸나? 따위가 아니라 매 순간이 주님의 시간이어야 하며 매 순간이 주님의 임재를 예민하게 의식하며 사는 삶이 되어야겠습니다. 그런 삶의 즐거움을 맛보게 되길 기도합니다.